밥심으로 사는 한국인. 그 중에서도 당뇨병 환자에게 밥은 늘 고민의 대상이죠. 흰쌀밥은 안 좋고 잡곡밥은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과연 모든 잡곡밥이 당뇨에 좋을까요? 오늘은 당뇨에 좋은 잡곡과 피해야 할 잡곡, 그리고 좋은 잡곡밥을 고르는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 여러분의 밥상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당뇨에 좋은 잡곡을 고르는 첫 번째 기준은 바로 혈당지수입니다. 혈당지수는 음식을 섭취한 후 혈당이 얼마나 빨리 그리고 높게 올라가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혈당지수가 55 이하인 식품은 저혈당 식품으로 분류됩니다. 당뇨 환자에게는 바로 이 저혈당 식품이 좋습니다. 주로 통곡물에 해당하는데요. 쌀눈과 쌀겨를 제거하지 않은 현미, 껍질을 벗기지 않은 통보리, 통밀, 귀리 등이 대표적입니다. 같은 한 공기라도 곡물 종류와 가공된 상태에 따라 혈당 반응이 크게 달라지는데요. 통곡물은 섬유소, 비타민, 미네랄이 손실되지 않아서 흰쌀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경향이 있고, 많은 연구에 따르면 통곡물 섭취는 제2형 당뇨병 위험을 낮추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잡곡이 당뇨에 좋을까요? 먼저 정제하지 않은 쌀 현미입니다. 현미는 흰쌀보다 식이섬유가 3배 이상 많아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또한 현미는 흰쌀보다 평균적으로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 예방 및 관리에 유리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보리와 귀리입니다. 보리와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식후 혈당 피크가 줄어들 수 있고 혈당 조절에 탁월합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는 귀리를 심장 건강에 좋은 식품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렌틸콩, 병아리콩, 검정콩 등의 콩류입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식후 혈당 반응을 완화해 줍니다. 또한 콩을 섞어 먹는 것은 당화혈색소 개선에 도움을 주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럼 당뇨의 나쁜 잡곡은 무엇일까요? 엄밀히 말해 잡곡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는 잡곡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찹쌀, 옥수수, 그리고 찰이 붙은 찰현미, 찰보리 등입니다.
이것들은 점성이 강해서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으므로 소량만 사용하거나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할 잡곡은 겉보기엔 잡곡이라고 적혀 있어도 정제된 곡물, 즉 분쇄, 제분된 가공곡이 많이 섞여 있거나 찹쌀, 맵쌀처럼 혈당 지수가 높은 종류가 포함된 경우입니다. 일부 잡곡 제품은 색깔만 넣고 백미가 주성분인 경우가 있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곡물을 곱게 분쇄해 가루로 만든 제품은 소화가 빨라서 혈당 지수가 올라가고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잡곡밥을 고를 때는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제일 먼저 통곡물 또는 현미, 통귀리, 보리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찹쌀, 맵쌀 비율이 높은 제품이나 분말 가루 곡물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콩류나 견과류가 혼합된 제품은 식후혈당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흰쌀은 가급적 줄이고 현미나 귀리, 보리 등 통곡물을 섞어서 밥을 짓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처음에는 현미 반, 흰쌀 반으로 시작하여 점차 잡곡의 비율을 늘려나가세요. 잡곡은 물에 불려서 오래 익히면 섬유질이 부드러워지면서 소화하기 좋은 형태로 바뀝니다. 이렇게 되면 몸에 흡수되는 속도가 느려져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또한 밥을 채소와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탄수화물 흡수 속도가 느려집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밥상을 위한 작은 습관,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